반갑습니다. 금장다육맘입니다. 자, 오늘 화요일이죠. 울산 힐링다육에서 어, 또 사장님이요, 공방 화분을 준비를 해 주셨어요. 보시면 종류가 엄청나게 다양하고 세트 구성들 보시면 전체적으로 쭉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기 끝까지 우리 어, 중고분 중에서도 볼 수 없었던 화분, 봄날분부터 해서 봄봄분 종류들이 엄청나게 다양합니다. 자, 이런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일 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오만 원 이상은 무료 배송입니다. 자, 첫 번째는요, M분입니다. 자, 먼저 안쪽 먼저 보여드릴게요. 상태들이 아주 좋습니다. 일 번 M분 삼만 팔천 원이고요. 사각분이죠. 컬러가 참 예쁘죠. 자, 사이즈를 재보면, 자, 대략적으로 잴게요. 구 센티미터 살짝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높이는 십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되는 M분 일 번 삼만 팔천 원입니다. 자, 이 번도 M분이고요. 어, 일 번이랑 같은 사이즈인데 색감을 보십시오. 빨간색이고, 요거는 제가 봤을 때는 표시가 잘 안 나더니 구울 때 살짝 이렇게 터짐이 있어요. 그래서 사장님 요거는 금액을 조금 더 저렴하게 삼만 오천 원에 내주셨습니다. 이것도 사이즈는 동일한데 얘는 보시면 십 센티미터 나오고 외경이죠. 높이가 십 점 오 센티미터 되는 M분 이 번이고요. 삼만 오천 원입니다. 삼 번도 M분입니다. 삼만 육천 원이고요. 프릴이 예쁘게 잡혀있는 이런 화분이죠. 자, M분 중에서 이렇게 꽃그림 그려진 M분도 어, 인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사이즈도 좋습니다. 상태도 너무 좋죠. 자, 사이즈 외경으로 재면은 십이 점 오, 그 다음에 높이가요 십 점 오 센티미터 삼 번입니다. 사 번도 M분이고요. 삼만 육천 원입니다. 지금 그림자 살짝 져서 아래쪽에 살짝 어둡게 나오는 것 같아요. 이것도 다리팔이 참 예쁘죠. 요거 M분. 자, 위에도 이렇게 프릴 예쁘게 잡혀있는 화분. 자, 사이즈 외경으로 잽니다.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요. 그 다음에 높이가 십 점 오 센티미터 사 번입니다. 오 번은요 해윤분입니다. 삼만 삼천 원이에요. 이 화분도 참 예쁘죠. 깨끗한 화이트 톤의 해윤분. 참 고급스럽잖아요. 자, 사각이 또 이렇게 프릴이 예쁘게 잡혀있고, 자, 외경으로 잽니다. 십일 센티미터 나오죠. 그 다음에 높이가 십일 센티미터 오 번입니다. 육 번도요. 어, 오 번이랑 세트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똑같아요. 자, 해윤분이고 이것도 색감 자체가 완전 깨끗한 화이트예요. 어, 지금 무게감도 굉장히 가볍고, 자, 해윤분 이것도 사이즈를 재보면 외경으로 십일 센티미터, 그 다음에 높이가요 십일 센티미터. 이렇게 오 번이랑 세트로 해도 참 예쁘죠. 삼만 삼천 원입니다. 칠 번 해윤분이고요. 삼만 천 원입니다. 자, 이것도 모양이 참 예쁘죠. 자, 이렇게 동그랗게 생겨가지고 요런 아이. 자, 사이즈 외경으로 잴게요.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자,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 자, 요런 아이 칠 번입니다. 팔 번 해윤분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자, 요런 건 진짜 소장 가치가 있는 화분들이죠. 요렇게 생긴 아이고, 이것도 사이즈를 재보면 외경으로 잴게요. 팔 센티미터. 자, 높이가 거의 십 점 오에서 십일. 자, 이렇게 된 회원분 팔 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구 번부터는 본본분이 나올 거예요. 자, 본본분도 인기가 엄청나게 많죠. 자, 본본분 요 사이즈 칼라 보시고 청록색입니다. 이만 칠천 원이고, 자, 사이즈를 보시면 외경이 팔 센티미터 살짝 넘어가죠. 그다음 높이가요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구 번이에요. 십 번 본본분 이만 칠천 원입니다. 우리 본본분도 금액대 꽤 나가는 화분인 거 아시죠? 자, 요런 것도 얼른 득템하시고, 자, 사이즈를 재볼게요. 외경으로 잽니다. 구 센티미터. 그다음에 높이가요 구 점 오 센티미터. 어, 그 정도 되네요. 십 번입니다. 십일 번 본본분 이만 칠천 원입니다. 요것도 지금 십삼 번까지 가요. 거의 같은 디자인에 컬러들만 달라서 요걸 세트로 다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아이는 지금 핑크죠. 자, 사이즈는 외경으로 잽니다. 어, 구 센티미터 살짝 넘어가고요. 자, 높이가 십 센티미터 됩니다. 십일 번 이만 칠천 원입니다. 십이 번 본본분 이만 구천 원입니다. 요거는 쨍한 파란색. 자, 요런 아이고, 자, 이것도 사이즈 제법 더 크네요. 자, 사이즈는 어, 십 센티미터가 살짝 넘어가죠. 그 다음 높이가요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십이 번입니다. 십삼 번 본본분 이만 구천 원이고요. 요거는 화이트 색상. 요런 모양 화이트 본본. 자, 요것도 사이즈를 재보면 외경입니다. 십 점 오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가요 십 센티미터. 십삼 번입니다. 십사 번 본봄이죠. 자, 요거는 이제 예쁜 꽃그림이 나올 거예요. 자, 요거는 진한 청록색. 자, 요런 아이 이만 구천 원이고요. 자, 요것도 사이즈를 재보면 외경으로 십 센티미터. 그 다음 높이가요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오네요. 십사 번입니다. 십오 번 본본분. 자, 요거 모양이 참 예뻐요. 자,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생긴 아이 삼만 삼천 원이고요. 자, 요것도 사이즈 외경 팔 점 오 센티미터. 그 다음에 높이가요 십 센티미터 나오고요. 모양 참 예쁘게 빠졌죠. 십오 번입니다. 십육 번 본본분 삼만 삼천 원입니다. 자, 이것도 모양 보시고요. 자, 이것도 외경으로 잴게요. 팔 센티미터 나와요. 그다음 높이는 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 옆모습 요렇게 생긴 아이 모양 참 예쁘게 빠졌죠. 십육 번입니다. 십칠 번 본본분이고요. 삼만 삼천 원입니다. 자, 이것도 앞에 해바라기가 예쁘게 그려져 있죠. 자, 요 아이도 사이즈 재볼게요. 외경으로 팔 점 오 센티미터. 그다음 높이가요 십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나옵니다. 전체적으로 봐도 다 예쁘죠. 본본분. 자, 십칠 번이었습니다. 십팔 번은요. 자, 그루밍 분입니다. 그루밍 수제분이죠. 공방분. 자, 요거는 이 종이에요. 이 종 금액이 삼만 구천 원입니다. 둘 다 다 예쁘죠. 자, 그루밍분 사이즈도 큰 편이거든요. 자, 사이즈 보시면 얘가 십일 센티미터, 상태도 아주 좋죠. 그 다음에 왼쪽 아이가 외경으로 재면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 다음 높이가요, 어, 구에서 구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요것도 그림 참 예쁘게 빠졌어요. 그루밍.
자, 요런 분 십팔 번 이 종입니다. 십구 번, 자, 요것도 그루밍이고요. 삼만 구천 원입니다. 요 아이도 이 종이에요. 이것도 칼라 예쁘죠? 자, 이것도 아까 요거 사이즈가 거의 같았는데, 음, 십일. 요거는 구 센티미터. 그다음 높이가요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되겠네요. 십구 번이고요. 삼만 구천 원입니다. 이십 번은요 덮합분이고요. 삼 종입니다. 삼 종 금액이 이만 구천 원이에요. 화분 모양 참 특이하고 예쁘죠? 보고 오, 화분 너무 예쁘다 라고 봤는데 위에서도 보세요. 굉장히 예쁘죠? 자, 이렇게 삼 종 금액 이만 구천 원이고, 자, 이것도 사이즈를 재보면 구 점 오 센티미터. 이것도 프릴이 이렇게 잡혀 있어 가지고 얘는 거의 십 센티미터 나오고, 자, 작은 아이가요 칠 센티미터 됩니다. 높이를 보면 작은 애가요 육 점 오 센티미터, 그 다음 핑크 색상이 거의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십 번입니다. 이십일 번 덮합분이고요. 이만 구천 원입니다. 요것도 모양이 참 예쁘게 빠졌죠. 삼 종 금액이 이만 구천 원이에요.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 이거는 그냥 장식해도 예쁠 것 같고 다육이 심어도 참 예쁠 것 같아요. 자, 왼쪽부터 외경이요 오 점 오, 자, 요거는 칠, 그다음 요 아이는 오 점 오. 자, 높이를 보시면 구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되겠네요. 이십일 번 덮합분 이만 구천 원입니다. 이십이 번이죠. 자, 덮합분이고요. 이 종에 이만 사천 원입니다. 요거는 높이감이 살짝 있어요. 예쁘게 생겼죠. 요것도. 자, 요것도 사이즈를 재보면 외경입니다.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와요. 다음 높이가요 십일 점 오 이렇게 되는 이십이 번 덮팥 이 종에 이만 사천 원입니다. 이십삼 번 덮팥이고요. 이 종입니다. 이 종 금액이요 이만 사천 원이에요. 우리 덮팥도 금액대 꽤 나가는 거 아시죠? 자, 얘는 또 예쁜 핑크 세 가지 올라가 있는 요런 이 종. 자, 사이즈는 외경입니다. 십 센티미터가 넘어갑니다. 자, 얘도 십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고요. 높이는 십 센티미터, 높이도 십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는 덮팥 이 종 이만 사천 원입니다. 이십사 번 덮팥이고요. 이 종 이만 팔천 원입니다. 자, 요것도 사각분으로 이렇게, 이게 연꽃인가요? 요 화분도 되게 유명한데 지금 보시면 여기에 유약을 바르면서 이렇게 깨진 부분이 보여요. 이게 어, 구울 때 터진 부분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자, 이렇게 이 종 금액 이만 팔천 원입니다. 외경으로 재면은 이건 칠 점 오 센티미터, 그다음 높이는요 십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나옵니다. 이십오 번 덮팥이고요. 요 아이도 이 종 이만 사천 원입니다. 요거 하나 가격도 안 되는 금액이죠. 자, 요렇게 이 종 금액이고, 자, 이것도 사이즈를 재보면 외경으로 구 점 오 센티미터, 그다음 높이가요, 높이도 구 점 오 센티미터, 이십오 번입니다. 이십육 번, 어, 이십육 번 덮팥이고요. 자, 요거는 이 종이에요. 만 사천 원에 내주셨어요. 땡땡이 분. 자, 요거는 사장님이 여기에 살짝 여기, 여기 터진 부분이 있어서 구울 때, 그래서 가격을 엄청 착하게 내주셨다고 하네요. 자, 요거 사이즈 재볼게요. 외경으로 잽니다. 구 센티미터. 자, 높이가요 구 점 오 센티미터, 이십육 번입니다. 이십칠 번 덮팥이고요. 삼만 삼천 원입니다. 자, 요것도 상태 보시고요.
요 모양도 참 예쁘잖아요. 컬러감도 예쁘고 이 종에 삼만 삼천 원, 외경으로 구 점 오, 높이가요 십 센티미터, 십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되네요. 이십칠 번입니다. 이십팔 번은요 새화분 나왔어요. 새화분도 좋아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죠. 자, 모양 자체가 일단 예쁘고 사이즈도 큰 편입니다. 이 종 금액이요 삼만 칠천 원이에요. 자, 요것도 사이즈, 요거는 입구 사이즈가 되겠네요. 구 센티미터. 그 다음 높이가요, 높이도 구 센티미터. 자, 이십팔 번 새화분 이 종 삼만 칠천 원입니다. 이십구 번 새화분이고요. 이 종에 사만 이천 원이에요. 요것도 모양이 참 예쁘게 빠진 새화분이에요. 색상도 예쁘죠. 요거 사이즈 재보면 외경으로 이거는 팔 점 오, 얘는 조금 더 큰데요. 구 센티미터. 높이를 보시면 구 점 오에서 십, 어, 그 정도 사이. 이십구 번 새화분 이 종 사만 이천 원입니다. 자, 그 다음 삼십 번부터 보면 일단 핑크루비가 나올 거예요. 핑크루비 분도 우리 구하기가 힘들죠. 어, 보기가 힘든 화분인데 너무 예쁘게 생긴 화분이잖아요. 자, 요거 삼십 번 핑크루비는 삼만 사천 원입니다. 사이즈는 입구가 조금 좁게 생겼죠. 모양 자체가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그 다음에 높이가요 십일 센티미터 됩니다. 핑크루비 삼십 번입니다. 삼십일 번 핑크루비 삼만 사천 원입니다. 요것도 모양이 빵빵한 예쁘죠. 컬러감도 완전 깨끗하고 되게 고급스럽게 생긴 화분이죠. 요것도 사이즈 입구가 조금 좁게 나왔습니다. 팔 센티미터 나오고요. 그 다음에 높이가요 거의 십 점 오, 십일 이렇게 되네요. 삼십이 번 핑크루비고요. 삼만 이천 원입니다. 요거는 예쁜 청록이에요. 또 느낌이 또 다르죠. 화이트랑 비교해보면. 자, 삼만 이천 원에 내주셨고, 자, 외경으로 팔 점 오 센티미터, 그 다음에 높이가요 십일 센티미터 됩니다. 삼십삼 번 핑크루비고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자, 요것도 모양이 예쁘네요. 둥근 사각이에요. 자, 사이즈 재볼까요? 자, 외경으로 재면 구 센티미터 나와요. 그 다음에 높이가요 팔 센티미터. 삼십삼 번 핑크루비입니다. 삼십사 번 핑크루비 이 종입니다. 이 종 금액 이만 육천 원이에요. 자, 요것도 컬러감이 너무 예쁘죠? 화이트랑 청록이랑 너무 깨끗하고 예쁘지 않아요? 자, 이거 사이즈 재볼게요. 음, 요거는 오른쪽 거부터 재보면 칠 점 오. 얘는 칠, 얘도 거의 뭐 외경으로 재면 칠 점 오. 그다음 높이가요, 높이도 칠 점 오. 자, 삼십사 번 핑크루비 이 종입니다. 삼십오 번은요 수제분입니다. 이 종이고요. 자, 요거는요 만 육천 원이에요. 자, 이게 사이즈가 크거든요. 자, 외경으로 보면 얘가 십이 점 오 됩니다. 사이즈 굉장히 크죠. 높이가요 구 센티미터 살짝 넘어가는데 이런 수제분 개당 뭐 팔천 원 정도밖에 안 되죠. 자, 요런 아이 이 종 금액에 만 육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삼십육 번, 자, 수제분 이 종입니다. 요것도 컬러감이 참 따뜻하게 빠진 그런 아이인데 이 종 금액이 만 구천 원에 내주셨어요. 자, 사이즈도 좋습니다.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
자, 오른쪽 거 외경으로 구 점 오, 자, 왼쪽 거는 팔 점 오. 자, 높이가요 팔 점 오 센티미터 됩니다. 삼십육 번입니다. 삼십칠 번 수제분이고요. 이 종에 만 구천 원입니다. 요것도 모양이 참 예뻐요. 자, 윗모습 이렇게 생긴 아이. 자, 이거 또 사이즈 재보면 이거 구 센티미터 나오고, 얘는 안쪽으로 살짝 오므라 있어서 입구 사이즈만 재면 칠 센티미터고 외경으로 재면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높이가 구 센티미터 이렇게 되는 수제분 삼십칠 번 만 구천 원입니다. 삼십팔 번은요. 자, 소단분입니다. 소단분. 예쁜 캔디가 그려져 있는 소단분 이 종에 만 구천 원입니다. 요것도 사이즈가 어, 제법 보시면 구 센티미터 사이즈 크죠? 요것도 외경으로 재면 팔 점 오에서 구 센티미터, 다음 높이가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되겠고 삼십팔 번 소단분입니다. 삼십구 번 소단분 이 종이고요. 요거는 사이즈가 좀 크죠? 이 종 금액에 이만 구천 원입니다. 가격이 엄청나게 착하게 내주셨죠? 자, 요것도 사이즈를 재볼게요. 요거는, 어, 외경으로 재면 십일, 그 다음에 얘도 거의 십 점 오, 그다음 높이가요 십이에서 십이 점 오 이렇게 되는 화분 삼십구 번입니다. 사십 번, 자, M분입니다. M분 삼 종이에요. 자, M분 중에서 이렇게 생긴 화분도 있더라고요. M분 이만 팔천 원이고요. 보시면 자, 사이즈를 일단 먼저 재고, 자, 가운데부터 세 개가 똑같아요. 사이즈는 십 점 오 센티미터, 일단 높이가요 십일 점 오, 칼라감이 다른 요런 삼 종, 삼 종 금액에 이만 팔천 원입니다. 사십일 번 M분이고요. 삼 종입니다. 금액이 삼만 삼천 원이에요. 금액 엄청 착하죠. 이렇게 세 개 다 보내드리는 금액. 자, 색감도 이렇게 세 개 너무 예쁘죠. 모양 자체가 예쁘잖아요. 이거 사이즈를 재보면은 자, 팔 센티미터 입구 사이즈죠. 높이가 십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되는 M분 사십일 번입니다. 사십이 번 M분이고요. 이것도 삼 종 삼만 삼천 원입니다. 이것도 컬러감이 세 개가 다 예쁘죠. 여기 다육에 얹어 놓으면 참 예쁘고 깔끔한 그런 아이. 자, 이것도 사이즈 비슷할 텐데 얘도 팔 센티미터 나오고요. 그 다음에 높이가 십 점 오 센티미터 사십이 번 삼 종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사십삼 번부터 끝번호까지 가요. 우리가, 어, 보기 힘들었던 봄날분이에요. 봄날분. 봄날분 인기 진짜 많죠. 나오기가 무섭게 영상에 내, 내자마자 바로 품절이 되는 아이인데, 자, 또 예쁜 아이들 쭉 줄을 서 있습니다. 가격도 엄청 착하고요. 사십삼 번 요거는 이만 사천 원입니다. 모양이 예쁘게 빠졌죠. 자, 사이즈는 외경으로 잽니다. 십 센티미터가 살짝 넘어가네요. 그 다음 높이가요 구 점 오 센티미터 사십삼 번입니다. 사십사 번 봄날분. 자, 요거는 이만 삼천 원이에요. 모양 보세요.
참 예쁘죠? 자, 이것도 사이즈, 어, 이거는 입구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구 센티미터 살짝 안 되고 높이가 구 점 오 센티미터, 사십사 번입니다. 사십오 번 봄날분 이 아이는 만 팔천 원이에요. 금액 아주 착하죠? 자, 이것도 요 빗살무늬 딱 들어가 있고, 자, 입구 사이즈입니다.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그다음에 높이가 십일 센티미터 됩니다. 사십오 번입니다. 사십육 번 봄날분 삼 종입니다. 삼 종 금액이요, 이만 구천 원이에요. 셋 다 너무 예쁘죠? 자, 이렇게 생긴 봄날분. 자, 입구 사이즈. 자, 이거는 뭐 입구 사이즈 육 점 오 센티미터. 자, 그 다음에 높이가요 구 센티미터 돼요. 사십육 번 삼 종 이만 구천 원입니다. 사십칠 번 삼 종입니다. 삼만 천 원이에요. 자, 세 개. 요것도 모양이 참 예쁘게 나왔죠. 윗모습 요렇게 생긴 아이. 요렇게 삼 종 삼만 천 원. 자, 사이즈 셋 다 비슷비슷한데 외경으로 재면은 칠 점 오 센티미터. 어, 다 거의 세 개가 전부 다 비슷합니다. 칠 점 오 센티미터. 높이가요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와요. 사십칠 번입니다. 사십팔 번요. 봄날분 이 종입니다. 이 종 금액 이만 구천 원입니다. 자, 이것도 사이즈 볼까요? 자, 요거 재면은 팔 점 오 센티미터. 자, 요거는 거의 구 센티미터 외경이죠. 그 다음에 높이가요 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사십팔 번입니다. 사십구 번 봄날분 이 종입니다. 요것도 이만 구천 원이에요. 자, 모양을 보면요, 봄날분 특유의 그런 느낌이 있는 화분이죠. 자, 이것도 사이즈를 재보면, 자, 얘가 팔 점 오, 자, 요거는 칠 센티미터, 높이가요 팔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겠네요. 다음 오십 번, 자, 봄날분 이 종이고요. 자, 요거는 원래 모두 같은 금액으로 이만 구천 원 원래 내주셔야 하는데, 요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여기 살짝 까진 부분 요게 있어요. 그래서 사장님이 얘는 특별히 이만 사천 원에 내주셨습니다. 이렇게 이 종 나가는 금액이고요. 요거 사이즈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얘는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와요. 그다음 높이가요 팔 센티미터, 팔에서 팔 점 오. 자, 오십 번입니다. 마지막 오십일 번 봄날분 이 종 만 육천 원입니다. 완전 득템하셔야겠죠. 자, 요런 아이. 먼저 사각 요 아이가 외경이 거의 칠 센티미터 나오고요. 그다음 둥근 애가 오 점 오 센티미터. 자, 높이를 보시면 육 점 오 이렇게 됩니다. 오십일 번입니다. 자, 오늘은, 어, 울산 힐링다육에서 자, 오랜만에 완전 수제 공방분들, 자, 중고분이지만 상태가, 상태들이 아주 좋아요. 아까 안에 보여드렸었죠. 상태가 아주 좋은 요런 소장 가치가 있는 그런 화분들을 보여드렸습니다. 종류도 굉장히 많고, 그다음 예쁜 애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이런 기회는 잘 안 나오죠. <laughs> 자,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마음에 드신 아이는 얼른 찜하셔가지고 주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